네, 퍼펙트 플라즈마를 사용하기 위해서 퍼펙트와 콤프레셔가 필요합니다. 콤프레셔는 요즘 이렇게 수분 물 분리기 겸 압력 게이지가 같이 달린 게 많은데, 이 압력 게이지가 달려있지 않은 콤프레셔는 네, 퍼펙트2 안에 압력 게이지가 들어있습니다. 요걸 나사를 풀어서 나사만 달고 퍼펙트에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달려있는 제품은 네, 이 잭만 바로 퍼펙트 뒤에 꽂으면 되겠습니다. 네, 퍼펙트2 뒤에 보면 컷이라고 쓴 곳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네, 콤프레셔 잭을 꼽아줍니다. 네, 이후 플라즈마 토치를 준비하고요. 네, 플라즈마 뒤에 위치한 가스 호스 잭을 퍼펙트2에 보면 우측 밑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에 꽂아줍니다. 네, 손으로 충분히 꽉 조아주고요. 네, 퍼펙트를 뒤로 뒤집으면 뒤쪽 상단에 스위치 잭을 꼽는 데가 있습니다. 네, 파인 부분이 우측으로 가게 해서 맞춰 꼽으시고 돌려서 채워줍니다. 네, 이후 어스 잭을요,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플러스 쪽에 꽂아줍니다. 네, 용접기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잭이 하나 나와 있는데, 미그, MMA, 아크, 티그를 할 때 무조건 우측에 해주시고, 컷만 절단할 때만 좌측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좌측에 꼽으신 후 우측으로 돌려서 꼭 조아주시면 됩니다. 뒤에 전원을 켜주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들어오고요. 좌측 상단의 키를 눌러주시면 6가지 메뉴가 나옵니다. 이 중에 다섯 번째 위치한 컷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컷에 맞춰주면 따로 맞추는 거 없이 이제 좌측 돌리는 키로 출력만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LED로 표시가 됩니다. 수치가 적으면 이렇게, 많으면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2T, 4T 기능이 있는데, 2T는 스위치를 잡을 때만 칙 하고 작동하는 겁니다. 스위치를 계속 잡고 있어야 작동되고요. 4T는 한번 스위치를 착 잡으면 계속 칙 하고 작동됩니다. 다시 스위치를 잡아야 멈춥니다. 연속 작업 할 때 필요합니다. 초보분들은 처음에 2T에 맞춰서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
네, 처음부터 강력하게 2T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